Come a little closer. I wanna dance with you. Everything's moving slower. I don't know what it is.
안녕하세요. 브릭테일러뷰의 부비입니다. 오늘 리뷰할 제품은 사공사오공 어밀리아 에어하트에 대한 헌사 세트입니다. 예, 저희들은 그냥 예, 빨간비행기 또는 어밀리아 에어하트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요. 어, 이번 삼월 육일부터 레고 공식 홈페이지에서 프로모션 제품으로 예, 배포가 되었습니다. 예, 구매 금액은 십사만 구천 원, 약 십오만 원의 제품을 구매하면 프로모션으로 증정을 하는 제품인데요. 워낙 그 프로모션 제품에도 예, 되게 이쁘게 잘 나와서 아주 인기가 좀 좋아서 처음에 사람들이 많이 몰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예, 프로모션 제품이 많이 남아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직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할 수 있고요. 어, 이거를 프로모션으로 주는 기간은 예, 삼월 십칠일까지네요. 삼월 십칠일까지 이 프로모션을 증정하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 그 이후에는 예, Easter egg 프로모션이 새로 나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어, 일단 박스 아트를 살펴보면요. 제품을 너무 잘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. 예, 빨간색 비행기가 하늘을 향해 날아갈 수 있는 예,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저 밑에는 예, 에리어에 대한 명판이 있는데 이건 스티커인지 프린팅인지는 한번 예, 오픈을 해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여기도 어떻게 보면 헌정에 대한 부분들이 있어서 예, 문양으로 예, 비행사 얼굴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이런 점들은 좀 디테일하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비행사, 예, 어멜리아 비행사의 모습이 여성 피규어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자, 뒷면을 보면은 예, 베이스가 없이 예, 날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다 보여주고 있고요. 예, 그리고 맵, 지도 부분, 어, 어디를 항해를 했는지 예, 그런 부분들을 좀 표현해주고 있고요. 그리고 윗면을 보시면은 예, 일 대일 피규어 사이즈가 보이고 있고요. 예, 그리고 항해에 대한 그런 것들을 알려주는 그런 요소들이 보여지고 있고요. 나머지는 뭐 그렇게 예, 독특하게 뭐 짜여져 있는 것은 없습니다. 그러면은 예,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보시면 일 번 봉투가 세 개 들어있고요. 긴 예, 날, 음, 꼬리 부분을 사용하는 예, 그런 부품이 하나 있고, 스티커가 하나 들어있고요. 스티커가 하나 들어있고, 그리고 인스, 그리고 예, 이 번 봉다리 두 개. 요거는 검정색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 걸 보니까 베이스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비행기를 먼저 만들고, 예, 두 번째로 베이스를 만드는, 예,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일단 그러면은 조립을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Feel on your body, the way we're dancing in the dark. With every move I make, you're falling. The way my lips feel on your body, the way we're moving in the dark. With every breath we take, you're falling. I ain't got no time for romance, but baby, I don't want to lead you on. Not looking for something steady.
네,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. 네, 이렇게 지금 미피도 고정을 할 수가 있고요. 제작된 걸로 봐서는 상당히 이쁩니다. 비행기를 만들던 어떤 그런 추억을 예, 다시 한번 좀 살려줄 수 있는 예, 그런 요소들이 충분히 많이 있고요. 스티커를 좀 많이 쓰기는 했지만 그래도 연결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어색함이 없게 예, 스티커 작업이 좀 진행이 되는 것 같아서 그나마 낫고요. 좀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실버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그런 형식인데, 실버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프린팅을 할 때 좀 어려운 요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. 아예 그냥 실버로 찍은 다음에 그 위에 블랙이나 화이트를 찍어야 돼서, 그렇게 되면은 공정이 조금 복잡해져서 이런 실버 같은 경우에 스티커를 좀 많이 활용을 합니다. 왜냐면 반짝거림도 사실 스티커에 비하면은 예, 좀 약하거든요. <clears throat> 프린팅 방식이. 예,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. 어, 뭐 이거를 비행기 띄어서 앞부분만 띄어서 이렇게 봤을 때도 예, 디자인이 뭐 그렇게 나쁜 건 전혀 없습니다. 되게 예, 조립하는 재미도 있고요. 품수가 많진 않지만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이게 이렇게 밀리지 않게 잡아주는 그런 브릭까지 섬세하게 예, 아주 설계가 잘 되어 있습니다.
With every step you're falling in love. Every move that I make it make you fall in love.
Got a dopamine rush, got a major league crush when you're next to me. Got my heart upon my sleeve, can I hide the way I feel when you're next to me, girl? Got the kick in every move and I fought just like a fool for you.
For you. Wish I knew just what it was, but why should I make a fuss? Just stay next to me, girl. Next to me, girl. Something special, don't know why. Something special that I like about you, about you. There's a mystery entwined, something bigger to define about you, about you. Am I the only one to see? Got me down on my knees, taken by your gravity. And I just know you got that something, that something, something special about you. Got me under lock and key, but I don't wanna be free when I'm next to you. You're like honey to a bee. I go crazy for the sweet when I'm next to you, girl.
어, 이거 조립하는 데는 약 삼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그만큼 부품 수도 되게 적고요. 어, 누구나 만들 수 있게 쉽게 예, 되어 있고 포인트들은 다 살아 있으니까 예, 여러분들도 하나 정도는 프로모션으로 예, 받으셔서 조립을 해보시면 예, 재미들이 있으실 겁니다. 예, 빨리 만들 수 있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서 참 좋은 제품입니다. 아마 오늘 도착하신 분들이 꽤 많을 겁니다. 이 프로모션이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립하는 순간에도 같이 조립하셨던 분들도 꽤 있으실 거예요. 예, 그런 분들도 같이 저와 같은 이런 재미 요소를 느꼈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리뷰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Every day, in every way, I just know there's something about you. Something special, don't know why. Something special that I like about you, about you. There's a mystery entwined, something bigger to define about you, about you, about you. There's a mystery entwined, something bigger to define about you, about you. Am I the only one to see? Got me down on my knees, taken by your gravity. And I just know you got that something, that something, something special about you.